기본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뇌에는 시스템이 두 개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설명했지만은 직관적으로 보자마자 단어를 갖고 문제를 바로 푸는 시스템이 있고요. 빠른 시스템이 있고 천천히 생각을 해서 푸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문제를 딱 보면은 일단은 빨리 직관적으로 풀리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야, 이건 거의 뭐 제가 정리한 걸 보는 것 같은데 너무 잘했네요. 너무 잘했고 어, 이게 공부가 딱 됐다는 느낌이 드는 게 왜냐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다는 게 어느 파트에 뭐다 이렇게 공부 안, 못하는 사람들이 못 찾아요. 되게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뿌듯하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세계사 세계지리 이 정도면은 이번에 진짜 일, 이 등급 둘 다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계사 세계지리를 잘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먼저 좀 보겠습니다. 얘들은 공부가 지금 좀 어떻게 돼 있어요? 세계사 세계지리.
세계사는 지금 거의 다 공부한 것 같고 세계 지리만 조금 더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와, <laughs> 무서운데? <laughs> 그러면은 어, 유찬 선생님 지금 문제집을 뭐뭐뭐 뭐뭐 좀 봤어요?
일단은 그 수능 기출 문제집 풀고 있고 세계사는 세계 지리는 내신 문제집 하나 사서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둘 다 둘 다 수능 플러스 내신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문제집을 각 두 권을 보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뭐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계속 그 방식으로 하고 있나요? 해설 먼저 보고 그다음 교재 정리하고 다시 테스트해보고 이, 이 방식으로 보고 있나요?
네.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짝 저는 이번 시험에 욕심을 조금 내고 싶어요. 일 등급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드는데 세 권 보면 완벽한데 세 권을 볼 수 있으면 완벽한데 그거는 남은 시간이 일주일이기 때문에 좀 힘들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각자 두 권은 꼭 보면 좋겠고 해설을 정확하게 개념, 기본서에, 교과서, 교과서에 표시. 유찬 학생이 사실 책 정리를 엄, 엄청 깔끔하게 하는 편은 아니어서 제가 책 정리를 조금 더 보, 더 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남은 일주일 동안은 다른 것보다 책 정리에 좀 더 시간을 쏟아서 그 다음에 유찬 학생이 아마 그런 게 있어요.
네.
우리가 지난 시험에서 성적이 사실 원하는 만큼 좀 안 나왔던 게 이, 이 문제를 많이 안 다뤘다는 느낌보다는 표, 그림, 어려운 문제에 대한 어, 해결법이 부족했어요. 실제 유찬 학생이 그걸 다 읽고 풀었었거든요. 읽고 푸니까 내가 어, 아, 이 부분 잘 모르겠다가 나왔는데 이 어려운 문제들만 사진으로 좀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
지금, 지금 혹시 없죠?
지금 있어요.
어, 좋아요. 사진으로 찍어서 카톡으로 좀 보내주실래요?
네.
제가 보고 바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를. 그래프는 국가의 보편 종교 신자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자, 복사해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세계 주요 종교의 전파와 종교 경관. 야, 이건 거의 뭐 제가 정리한 걸 보는 것 같은데. 같은 방식이면 더 당연한 거겠지만은. 정, 정, 어, 너무, 너무 잘했네요. 너무 잘했고. 이제 앞으로 정리할 때는 앞에 요건 안 해도 돼요.
네.
요 표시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익숙하니까. 그 다음에 아, 아주 잘했어요. 어, 이게 공부가 딱 됐다는 느낌이 드는 게 왜냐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다는 게 어느 파트에 뭐다 이렇게. 공부 안, 못하는 사람들이 못 찾아요. 어느 파트에 뭐다 못 찾는데 어, 되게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뿌듯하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를 보면 제가 지금부터 그냥 제가 분석 좀 해볼게요. 그래프는 가다에 어, 보편 종교 신자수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파키스탄 중 하나다. 만야순들은 아시아다. 어, 맞췄네요. 이거는 맞췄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를 자꾸 봐야 되냐면요.
네.
이런 문제를 볼 때면은 그래프에 현혹이 되면 안 되고요.
네.
여기, 여기 써 있는 해설에 보면 대표적인 보편 종교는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불교 등이 있다. 제시된 국가 중에 파키스탄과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비중이 높고, 그다음 스리랑카 불교 비중이 높고, 따라서 세 국가 중 모두 비중이 가장 낮은 B는 크리스트교다. A는 높게 나오고, 여기부터 이제 뭐냐면은 이 표에 대한 해석이거든요. 해석이고 실제 여기서 물어보고 싶은 요 앞부분이에요.
네.
앞부분. 어디 국가가 어떤 종교의 비중이 높은가? 그래서 오답 이제 이렇게 불교 신분자한테 뭐 아시아에 분포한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제 책을 한번 보면요. 실제 이, 여기서 이제 엄청 크게 한번 나타내 보면은 종교 분포가 바로 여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세계 인구의 종교 구성이라 그래가지고 자 보면은 여기서 이제 세계 주요 종교의 분포 여기서 자 이제 보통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실제 그래프를 읽고 해석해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출제자는 어떤 의도를 갖고 문제를 내요. 내가 묻고 싶은 건 딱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 맞는 그래프를 찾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문제에서 실제로 문제를 물어보신 건 뭐냐면 대표적인 보편 종교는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불교 등이 있는데 제시된 국가 중 파키스탄과 말레이시아는 이슬람과 이슬람이 높고 스리랑카 불교 비중이 높다. 그 다음에 따라서 세 국가 모두 비중이 가장 낮은 B는 크리스트교다. 이거 여기서 뭘 묻고 싶은 거예요? 파키스탄과 말레이시아랑 스리랑카에서는 어떤 비중이 높고 어떤 게 낮은가를 물어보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실제 여기서는. 근데 요 뒤에 보면은 해석이 막 나옵니다.
네.
가나다는 뭐 어떤 식인지. 이 사람들은 근데 이거를 자꾸 읽고 해석하려 그래요. 물론 이 해석법도 알아야 되고 시간을 들여서 풀어야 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뇌에는 시스템이 두 개가 있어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설명했지만은 직관적으로 보자마자 단어를 갖고 문제를 바로 푸는 시스템이 있고요. 빠른 시스템이 있고 천천히 생각을 해서 푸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문제를 딱 보면은 일단은 빨리 직관적으로 풀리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정답지도 보면은 어, 정답이 불교 신봉자는 대부분 아시아에 분포한다라는 걸 이제 물어보고 싶은 거겠죠. 근데 자, 여기까지 해놓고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해놓고 보니까 우리가 만약에 선생님이 진짜로 이 여기서 수능 이천십팔 년 수능에서 출제하고 싶었던 의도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자, 너 수능 치는 너의 이름은 뭐니? 제 이름은 뭐 이윤규입니다. 너는 어디 나라 사람이야? 대한민국 사람이야. 대한민국은 어디에 속하지? 아시아야. 아시아에 무슨 불- 무슨 종교가 제일 많지? 불교 신봉자들이 아시아에 대부분 분포하고 있어. 아, 그래? 이거를 물어보고 싶은데 한국을 예로 물어보면 너무 뻔하잖아요. 아시아에는 불교, 불교가 제일 많다는 거에서 아시아에 속하는 다른 나라를 갖고 물어보는. 그래서 파키스탄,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 이슬람의 비중이 높고 스리랑카 불교 비중이 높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는 이제 파키스탄 물론 이슬람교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말씀한 것처럼 스리랑카라든지 이런 애들을 가지고 어, 아시아의 다른 국가를 가지고 이제 질문을 바꿔보는데 실제 묻고 싶은 건 뭐다? 불교 신봉자는 서구에는 거의 없고 아시아에 대부분 분포한다라는 걸 묻고 싶은 거예요. 이거를 갖고 이제 책을 책에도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은 지금 여기도 보편 종교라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은 책 여기서 불교 있어요.
네.
여기 이게 불교잖아요. 그죠? 불교 여기 있네, 여기.
네.
다 아시아, 오세아니아. 시험 문제에서 나온 거는 우리가 그래서 뭐를 물어본 거 여기서 시험 문제 뭐가 출제된 거 이게 출제된 거 이게 이 파트가. 그 여기서 추론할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두 개가 있는데 뭐냐면은 첫째. 아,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거예요. 유명한 종교를 가지고 유명한 다른 종교로 묻겠구나. 물을 수 있겠다. 이거 혹시 이해되나요? 유명한 다른 종교를 물을 수 있겠다.
네.
그죠? 다- 뭐, 뭘, 뭘 물어볼 것 같아요? 갑자기 여기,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데 힌두교 이런 걸 무, 물을 것 같아요? 시험 문제. 제가 보기에 그런 확률은 좀 낮고 크리스트교를 물어보거나 이슬람교를 물어볼 확률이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요.
아니요.
기타교를 물어볼 것 같아요. 막 몰몬교 이런 거 물어볼 것 같아요.
아, 아니.
제가 생- 느낌상으로는 잘 안 물어볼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다른 종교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기출된 게 크리스트교가 있었다면 크리스트교를 좀 더 공부하는 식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냐면은 유명한 다른 종교를 직접 묻는 게 아니라 해당 지역의 대표 국가로 물어보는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가 공부할 때 문제를 바꿔서 공부를 한다, 뭐로 바꾸냐면, 자, 이렇게 해볼게요. 오스트리아에는 예를 들어가지고 어, 크리스트교 신자가 많다 라고 하면 이건 맞는지 틀린지 이제 뭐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고 이제 오엑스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바꿔 물을 수 있을 거니까 거기에 진짜 많은지 한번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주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보니까 여기 이제 뭐 압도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보면 어, 크리스트교라고 이제 빈 건데 라틴 아메리카, 앵글로 아메리카, 유럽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크리스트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크리스트교 같이 보여요. 그죠? 이런 식의 공부를 해줄 필요가 있는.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를 선생님이 물어, 물어본다고 할 때는 이런 식의 사고를 좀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봐주면 좋겠어요. 자, 이게 선생님의 입장이고요. 선생님. 그다음에 이게 문제를 풀이하는 학생의 입장이에요.
네.
학생 입장에서는 이렇게 가고요. 선생님 입장 이렇게 물어보는데 선생님은 어떤 내가 내고 싶은 주제가 있어요. 내고 싶은 주제, 명제가 있음. 그것을 문제화, 문제화하고 고난도 문제는 거기에 맞는 이미지나 그래프를 찾아옴.
이걸 이제 뭐라 그러냐면은 이거는 넌센스 수식 효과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말도 안 되는 수식 같은 것들이 논문에 들어가 있으면 엄청 그럴싸해 보이고 고난이도로 보이는 거거든요. 여기 속으면 안 돼요.
네.
여기서 물론 이제 실제 진짜 모든 걸 읽고 해석해야 되는 고난이도 문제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빨리 직관적으로 풀리는지. 그래서 문제를 딱 봤을 때 어? 크리스트교 나왔어? 이건 크리스트교는 유럽 사람들이 많다. 라틴 아메리카에 많다. 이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구나. 라고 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바뀐 지문 있죠. 예를 들어 오스트리아를 먼저 찾는다든지. 이 지문을 딱 보고 물질 출제 의도를 파악한 후에 거기서 이제 이 지문에서 뭘 찾아야겠어요? 파키스탄이 아니라 오스트리아라든지 독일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미, 뭐 이런 걸 미국 이런 걸 찾아야겠죠. 그죠?
네.
이런 단어를 먼저 찾고 그 후에 그 단어가 진짜 이 그래프에 맞는지 걔만 검증하는 거예요. 걔만. 그래서 두, 두 단계로 나눈 거예요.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서 답을 일단 찍어요. 찍고 검증은 걔만 한다. 이걸 진짜 읽고 해석해서 선지 하나하나 다 맞는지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아시겠죠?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는 방식으로 좀 해주면 좋겠고, 그래서 유찬 학생이 여기서 우리가 공부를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은 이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문제에 대해서 오답 노트가 아니라 분석 노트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분석 노트. 고난도 문제. 고난도 문제에 대해서는 대해서 두 가지 정리. 첫째, 출제자가 여기서 정말로 물어보고 싶었던 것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 연습. 두 번째, 이건 여기 이제 추론을 하는 거겠죠. 두 번째, 이 문제를 바탕으로 향후에는 어떤 변형 문제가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추론하는 연습. 이것도 한 문장으로 해주시면 좋겠어요. 앞으로 지금 이제 불교가 아시아에 제일 많다는 게 나왔으니까 유럽, 앵글로 아메리카, 라틴 아메리카에는 크리스트교가 제일 많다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는 뭐 크리스트교의 비율은 적어지고 이슬람교의 비율이 늘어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네.
서남아시아와 북부 아프리카에는 이슬람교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죠? 동시에 이제 세 가지를 정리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서 요, 요거를 정리해서 꼭 올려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제가 생각할 때 일 등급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서술형 문제도 나오죠.
네. 네.
서술형 문제는 제가 예시를 보내드릴게요.
네.
그래서 서술형 문제 어떻게 정리했어요?
서술형 문제 일단 문제를 푼 다음에 부족한 설명이나 그런 걸 답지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네. 어, 좋아요. 답지 보고 보충하는데 이거는 지금 뭐냐면 인풋을 보충하는 거예요. 인풋. 인풋이고 뭐냐 기본적인 블럭을 보충하는 거예요. 근데 시험에는 뭐가 나오냐면 블럭 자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유찬 학생 지난번에 기억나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데서 서술형이 한번 나온 밤에 틀려가지고 점수 떨어졌다 그랬거든요.
네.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로 추론해야 돼요. 추론 과정이 필요하다. 어디서 나올지. 요거는 제가 자료를 따로 보내드릴게요.
자료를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어? 여기서 주로 나오네? 내가 우리 학교 선생님이라면 나머지 어떤 파트에서 내가 수업 시간에 강조한 것들이 있고 할 거 아니에요. 아니면 우리 지금 프린트 받았잖아요. 그걸 갖고 좀 선생님 입장에서 추론을 해봐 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세계사 세계지리 이 정도면은 이번에 진짜 일, 이 등급 둘 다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보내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유찬 학생 지난번 시험 때 시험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나요? 몇 분마다 어떻게 풀었는지 제가 이제 우리 연습했던 미니 루틴 기억나요? 아는 거 먼저 모아서 쫙 다 풀고 어려운 거 풀고 기, 기억나요?
네. 네.
그거를 한 번 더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미니 루틴, 멘탈 플랜. 그래서 어, 지난 시험을 생각하면서 이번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지 머릿속으로 상상해보고 시간별로 어, 액션 플랜 정하는 연습. 이게 어려운, 예를 들어 머릿속에는 뭐가 있었냐, 비상 상황을 자꾸 떠올려주세요. 유찬 학생이 옛날에 유도할 때도 그런 생각 하지 않았나요? 상대방이 이 기술을 건다면 갑자기 여기를 내가 들고 파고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지 않았나요?
네.
똑같아요. 그것처럼 시험장에서 갑자기 서술형 모르는 게 나왔다. 아니면은 그래프 문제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는 이런 되게 다양한 어떤 부분에 대한 대응 매뉴얼을 좀 만들어주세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건 지난번 학기 때 다 했기 때문에 대응 매뉴얼 포괄적으로 만들어서 확실하게, 그래서 저, 저는 목표는 이번 학기 또는 다음 학기에는 세계사 세계지리류는 일 등급 받으면 좋겠어요.
네.
확실하게 자신감 딱 잡으면 좋겠고 좋아요. 여기 공부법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고.